네, 안녕하세요.
아, 예. 아무래도 이제, <clears throat> 유튜브 보고 내가 안 그래도 요런 쪽에 그 경험 있는 사람 그 전화 한번 해봐라 이렇게 하는데요.
예. 아, 예.
제가 부동산 합니다. 부동산을 하는데, <clears throat> 부동산 업을 하는데, 울산에서,
예, 예. 예.
지난 대선 같은 경우에는 부동산 하는 그 아줌마들이, 여자들이 요새 많이 하잖아요.
예.
젊은 30대, 40대 문재인 찍은 사람들이 많이 그 부동산 많이 합니다.
예.
자격증을 따가지고.
예, 예.
<clears throat> 그 내가 이제 한번 가보거든요. 요즘 경기가 억수로 안 좋거든요.
예. 예.
요즘은 집을 내놔도 안 팔립니다. 이 지방 서울에는 어떤 건 모르지만 여기는 벌써 한 6개월 전부터 집 거래가 안 됩니다. 그리고 계약금 놔도 계약금 떼고 말고 그러고 거래가 안 되거든요.
예, 예.
그래서 <clears throat> 그 사람들을, 문재인 찍은 사람들을 갖다가 자유한국당으로 그렇게 그 유도를 하려고 그러면은
예, 예, 예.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면은 <clears throat> 저거가 문재인 찍은 거를 그 인정을 해줘야 됩니다. 내가 그런 경험이 있는데요. 그거 안 그래도 주위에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어가 그 놀러도 가고 이러는데,
예, 예. 예, 예.
그래 내가 이래 한다고 가면은 같은 부동산 업을 하기 때문에 또 그걸 알면도 서로 다 알기 때문에 그 요즘 그 거래가 잘 안 되지 이러면 뭐 무조건 안 되거든요.
예, 예. 예.
그러면 정말 요즘은 가게 운영비도 안 나온단 말입니다. 이야기하자면은.
예.
저희 인건비는 문제가 아니고, <clears throat> 그러면은, 그래, 내가 이제, 그, 지난번에 다 뭐 문재인 찍었대. 그러면 너무 좀 젊은 사람들, 여자 아줌마들 다 문재인 찍은 거 아이가?
예.
하면 그, 아무 말도 안 한다고.
예.
그 아무 말도 안 하면 그 찍은 거라요. 그냥 그, 뭐 찍었다 이런 소리를 안 해요.
음.
그 물을 때, 너 다, 지난번에 다 문재인 찍었다 아이가?
예, 예. 예.
그 하면 아무 말도 안 한다고. 그럼 찍은 기라.
아무 말도 안 하는 거 부끄러워서 그러는 건가요?
그 찍은, 아, 예, 아무 말도 안 하면 그 찍은 기라. 하기, 그래, 물을 때.
아, 예, 예,
그래가지고 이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면은 실제로 그때 그 당시로는 박근혜가 그 무능하고 자유한국당이 친박 그 친이하고 둘이 물고 뜯고 싸우는 과정에서 실제로 자유한국당이 참 잘 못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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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정당정치를 정말 잘 못했다. 이런 인정을 해줘야 됩니다, 저한테.
예. 아, 아.
그래야 저거가 뭐 하면 그 문재인 찍은 사람들이, 아, 그때는 내가 어제 뭐 정당하다고 이제 인정하고 자기 자존심이 있거든. 그 자존심 건드리면 안 돼, 일단.
예, 예. 아, 예, 예.
야. 그래서, <clears throat> 그 실제 나도, 실제로 나는 실제로 그 자유한국당을 찍었지만은, 내가 박근혜한테 엄청 실이 욕을 하고 죽이려고 그랬다.
예.
나도.
음, 음,
그러지만 내가 이제 나이가 좀 들었기 때문에 그래도 내가 실제로 이를 갈면서 내가 실제로 나는 자유한국당 찍어줬다.
예, 음,
그런데 실제로 젊은 사람들은 정말로 자유한국당 찍기 힘들었을 거다. 내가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고.
예, 아, 음,
아야. 그래, 솔직하게, 그래, 이게 서로가 솔직해져야 이게 대화가 되거든요.
예, 공감을 해줘야 되네, 공감을.
말하자면은. 그렇잖아요. 나도 있는 그대로 이래 이야기하고, 나도 사실대로, 사실 그게 맞고, 나도 죽이려고 그랬다고, 그때 그 탄핵될 때 숙경은 그 배신당하는 그런, 그것도 있고, 야, 자유당 자체도 그렇고, 박근혜도 그렇고, 야.
예, 예, 예,
그런데 너 젊은 사람들은 더 얼마나 그렇겠나, 예.
음, 음,
그전에서는 실제로 젊은 사람들도 박근혜를 많이 찍었단 말이야, 박근혜 대통령 나올 때는.
예, 예, 그렇죠.
예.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51%인가 2%인가 그래 다 됐지. 그렇게 그 홍준표가 24% 받았는데 27%는 달라났잖아, 일단.
예, 예, 예,
이야기하면. 젊은 사람 다 달랐는 거지. 50대 이하는 다 달라붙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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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해야 돼. 그거를 갖다가 인정을 하고 그러면 지금은 실제 그러는데, 그 요즘 그 보면은 미투 사건도 보면 처음 전부 다 그 뭐고 하면 그 운동권 좌파들 그 지금 전부 다 그거 다 놓은 거야, 이가.
음,
눈을 안 봤나, 너가.
예, 예, 예,
젊은 여자들 전부 다 그 건드리고 뭐, 요새 텔레비 뭐, 그거는 부정 못하는 거야, 그건 맞다는 거라. 왜 그러냐면 적어도 지금 텔레비 방송 직접 봤잖아.
음,
직접 봤는 거는 부정을 안 해요.
예, 예, 예,
그러면서 이제 살살살살 땡이 들어야 된다고.
음, 음.
이쪽으로. 그 하면 또 뭘 해야 되는가 하면, 그때 그래도 이명박이 때하고 그 박근혜 때는 우리가 거래가 지불됐다, 아이가. 이런다고 내가.
아, 그때는, 음, 음,
아, 그럼 그러면 저거 장사를 꼭 계속 그대로 해서 인정을 한다고. 아, 야, 그런다고.
예, 예,
그래서 지금이 왜 이렇게 그게 장사가 안 되느냐 하면 내가 설명을 해줘요.
예, 아,
왜냐면 이것들은 좌파다. 그리고 <clears throat> 자유당은 우파고, 좌파고 우파는 그 서로 정책이 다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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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정책이 다르고, 일단 이 사람들은 좌파는 그 중국하고 북한 쪽으로 붙는다. 일단, 그리고 우파는 뭔가 하면 일본하고, 그 다음에 미국하고, 그 서방세계 선진국의 그 EU 유럽 쪽으로 이렇게 그걸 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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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기 때문에 이쪽 쪽으로 그리고 또 이쪽은 또 경제를 뭐 하면은 좌파는 뭐 하면은 노동자들의 그 임금을 갖다가 노동자를 대변을 해가지고 자꾸 그 기업을 생각 안 하고 그쪽으로 밀다 붙이 보니까 지금은 그 좌파 시대이기 때문에 우파들이 돈을 가지고 투자를 안 한다.
음, 음,
투자를 안 하다 보니만 그 쉽게 하면은 물가도 오르고 취직도 안 되고 뭐 이렇게 이제 돌아가는데, 그래서 지금 우리가 저 문재인도 정책도 그런 정책 때문에 지금 이 부동산 거래가 안 된다.
음, 음,
그거는 뭐 그거는 그 경제를 조금 아는 사람은 다 안다.
아,
너는 잘 모르겠지만 이런다고.
<laughs> 예,
그러면서 이제 그 이야기를 그렇게 살살 풀어줘야 돼요.
예,
그러면은 아마도 그래 이 정책이라는 거 그래도 박근혜 그 현재 안 됐잖아. 그때는 그래 그때 했잖아. 이렇게 인정을 한다고.
음, 아,
그런 식으로 살살 끌으면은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가 누가 돼도 상관없지만 때려야 돼요. 그래요 저 자존심이거든.
아,
우리가 누가 돼도 상관없지만은 그래도 그래 되는 사람들이고 사업하는 사람이 이 장사 잘 돼요. 지금 뭐 부동산 뭐하고 모든 게 다 안 되는 거 아이가 강이 맞다 인정하는 거요. 아, 그러면 그리고 요번에 자유한국당 그 찍는 게 안 낫겠나.
음,
우리가 뭐 그래도 우리 집이 또 자꾸 갖다 이어가면 장사 못 하잖아. 내가 그러면.
예, 예,
그래 요번에 그래 내가 그는 한 5사람이나 그래가 내가 다 일로 그거 해놨어요. 그 사람 다 젊은 사람 30, 40대 여자들이 문재인을 제일 많이 찍어요.
예, 음,
그렇게 중요한 거는 뭐 그러면 상대방을 인정하고 나도 뭐 그러면 거짓말로 속에 안 열어놓고 있는 그대로 이야기해야 돼요.
예, 음,
나는 실제로 자유한국당을 찍었지만 내가 나이가 60세 너희가 되니까 그래도 좌파가 되는 것보다는 그래도 이 사람들이 되는 게 안 낫겠나 내 정책도.
음, 예, 예,
그래서 나도 그 박근혜를 욕을 엄청 싫어하고 자유한국당 욕을 엄청 싫어하면 나는 찍어줬다.
아, <laughs> 예,
정말로 젊은 사람들 너건 안 찍을 기다.
음,
너 그에 대해서 나 하나도 나는 그 이상하다 생각 안 한다. 그래서 그래놓고 이제 그렇지만 이렇게 해가면서 지금 현실적으로 저희가 장사가 지금 너것이 안 되지, 그때보다 안 되지, 이런 식으로 해가야 되고 먹어야 되지.
아, 음, 음,
그리고 이게 자꾸 가면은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나라가 완전 지금 옛날에 우리 그 기업이 망해 IMF면 그런 상태가 와본다.
예, 예,
절대 나쁜다. 그건 당신 젊은 사람들, 당신 아들하고 치갈 데도 없고, 당신 저 집에 빚내가 있는 사람, 은행 이자도 오르고 이러면은 못 산다.
음,
물가도 지금 얼마나 올랐느냐.
예, 음,
근데 사실 있는 거를 갖다 팩트로 자꾸 이래 이야기하면서 자꾸 일로 이제 땡겨가고 여기 끄고 와야 돼요.
음,
그래가지고 거기서 자꾸 하도 답을 시인을 하면은 그거는 자유한국당 파으로 넘어왔는 거고, 그래서 자꾸 건설하는 거는 그건 자꾸 또 이상 이야기하면 안 돼요.
음, 음,
그래, 왜 그러냐면은 진짜 골수 문빠거든.
음,
근데 골수 문빠들은 뭐 하면은 그러면은 뭐 하면 아이고 그래도 뭐 지는 장사를 안 되면서 그래도 지금 낫잖아요 하고 이런 사람은 뭐 하면 그것을 그 말을 갖다 끊고 그 대화를 더 하면 안 돼요.
예, 예, 예.
그 필요 없는 시간 낭비라. 그래서 이게 골수 좌빨들은 그 문골 오솔이나 완전 미쳐가 하는 거는 그 포가 나요.
아, 골수 운빨 설득하는 거 필요 없다. 시간 낭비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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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 그러냐면 사실을 인정해도 그걸 부정하면서 반박하면서 조박한다고. 그런 사람은 절대로 더 이상 대화를 하면 안 돼.
예, 예.
그런데 대다수 사람들은 뭐가 하면은 이렇게 이야기하면 내가 방금 이야기했듯이 하면은 지 상대방을 지가 했는 당초에 그걸 인정해주고 이래 나도 이랬다. 나도 젊은 사람들 같으면 그걸 했을 거다.
음, 예,
이러면서 이렇게 서로서로 이렇게 그 공감을 하고 저거 했는 걸 인정을 해주면서 그리고 이제 현실에 또 이렇게 이래 지금 이래가 있나.
예, 음,
그래서 이게 이래가 있고 그렇다.
음,
정책이 저렇기 때문에 저건 안 바뀐다. 그래서 좀 일로 가야 되는 거 아이가.
음,
그래 뭐 이명박이 때 하고 박근혜 때 잘, 그 장사를 잘 했잖아.
음,
그 지금 이 부동산이 문제가 아니고 모든 사업이 안 된다.
예,
다 누진이다.
음, 음,
그런데 나는 이 좌파 정부가 들면은 내가 이런 줄 알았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욕을 그만큼 하고 그래 하면서 내가 이 찢어다.
음,
근데 그 젊은 사람들 그런 경험이 없기 때문에 그래 하는 건 어찌 보면 당연하다.
음, 음,
안 그러면 젊은 사람들이 처음부터 우파가 되는 것 때문에 아주 그 모든 경험을 다 겪어야 우파가 되는데 그런 경험이 없기 때문에 좌파로 가는 게 당연하기 때문에 지금 좀 일로 하는 게 난 이런 식으로 누구든지 오늘 내 방송을 들으면은 하면 효과가 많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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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 그러냐면 누가 돼도 사람들은 큰 과정이 자기 주머니 돈이 더 나가고 안 들어가고 여기서 아주 감각이 빠르거든.
음,
그래서 경제가 어려워지면은 장사가 없다고.
예, 음,
경제가 어려워지면 미국이고 한국이 어느 나라든지 집권은 오래 못 가고 그냥 중간에서 그냥 못 가면 정권이 교체됩니다.
예,
그래서 정권은 뭐 가면 상대방이 야당이 잘해서 바뀌는 게 아니고 자기들 스스로 헛발질 해갖고 자꾸 지 무덤 지가 파갖고 지가 구덩이 들어간다고.
음, 예,
그러게 예를 들어서 이명박이 5년, 박근혜가 5년인데 10년이 지나면 그러면 박근혜가 탄핵을 안 받았으면은 우파가 정권을 안 잡겠나 천만의 말씀.
음, 예,
그러나 뭐 정권이 못 잡습니다. 왜 그러면 10년이 되면은 지루함을 느껴요.
음,
그리고 잘한 거는 못 느끼고 못한 것만 자꾸 10년 동안 이게 남는다고.
음,
그러게 10년이 되고 가면은 박근혜가 탄핵을 안 받아도 정권은 바뀌었어요.
예, 예,
그걸 알아야 돼요. 그리고 말하면 평상시에 사람들이 공기가 이렇게 평상시 좋잖아요.
예, 그럴 가능성이 높죠. 예,
공기 콧구멍 탁 마셨을 때 공기가 소중하다는 걸 알듯이 평상시에 잘하는 거는 못해요. 이 바뀌었으면 더 잘하겠다 싶은데 막상 바뀌면 더 죽어줘.
음,
내 그런 기 때문에 박근혜가 안 바뀌 뭐가 하면 탄핵을 안 받아도 정권은 바뀌었습니다.
음, 음.
<laughs> 그래 알면 됩니다. 그렇죠?
예, 그랬을 것 같아요. 제가 봐도. 예, 예.
예, 그리고 조금만 더 이야기 되겠습니까? 내가 너무 길어 그러는데.
아, 예. 아니요.
예.
되게 시청자분들이 재밌게 듣고 있습니다.
예?
시청자분들이 되게 재밌게 듣고 있어서 더 하셔도 됩니다.
아, 예.
예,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 때문에 내가 한마디만 할게. 그리고 홍준표 대표님이 이런 뭐가 출당했잖아요.
예,
그것 때문에 문제가 많이 일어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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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그때 그 순간에는 탄핵을 안 하고는 방법이 없어요. 그걸 알아야 됩니다.
음, 음, 예,
왜 그러냐면은 지금 이 시대에 탄핵이 다 끝난 상태에서 평정이 된 상태에서 그때 왜 그 자유한국당에 있는 사람이 탄핵을 했나 막 이러잖아요.
예, 예,
그때 그 당시로 돌아가면은 나도 탄핵을 하기로 원했어요.
예,
내가 64살 왜 그러냐면은 그때는 모든 대한민국 그 사람들 95%는 탄핵하기로 원했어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너무 무능하고 너무 썩어 묻다.
음, 음, 음,
그래서 그때 그 당시에 모든 환경이고 여건은 박근혜는 탄핵이 안 될 수밖에 없었다.
구독 감사합니다.
그렇잖아요.
예, 예, 예.
그거를 이제 서로가 인정을 해주고, 그리고 또 홍준표 대표가 왜 그러면은 그 박근혜 대통령을 출당을 시키느냐 하면 박근혜 스스로 출당을 하는 게 가장 좋았어요.
음, 예, 예, 예,
왜냐면은 자기가 최고 통수권자이기 때문에 그 당에 내가 이 어떤 일은 모든 책임을 내가 준다.
예, 예,
그래서 내 당을 재생을 위해서 떠나겠다 하면 탈당을 해줘야 돼요.
예, 예,
그래야 그 내부 분열이 없는데 자기가 끝까지 탈당을 안 하니까 뭐가 홍준표 대표 출당을 시키거든요.
음, 예,
출당을 안 시키면 선거가 안 됩니다. 왜 안 되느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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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50대 이하가 표를 안 줍니다. 그렇게 60대, 70대 포가다가 그 선거가 되겠어요?
안 되죠.
그거를 이해를 해줘야 되고, 그리고 바른정당에 가면 23명, 3명 저기 안 들어옵니다.
예, 예,
안 들어오면은 사회주의, 요번에 문재인이가 거기 뭐가 하면은 헌법기관에 들어왔을 때 그 누가 막을 겁니까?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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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잖아요. 아, 실익을 챙겨야 되지. 실익을 챙기고 투표에서 개헌도, 사회주의 개헌도 요번에 당이 110명이기 때문에 단독적으로 막을 수 있었잖아요. 그걸 큰 거로 생각해야 되지.
예, 예, 예,
그걸 갖다가 박근혜를 갖다가 뭐 출당을 시키니 안 시키니 그런 거는 오고 하면은 대단한 그 새살문 아들이 하는 소리라고 그래야 돼요. 아, 그래서 23명이 이렇게 들어오도록 명분을 해야 되고 또 그것도 문제가 아니고 선거에 50대 이하로 표를 얻기 위해서는 하면은 박근혜를 출당을 안 시키면 표가 안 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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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야 되지. 그렇게 그 두 가지를 갖다가 쥐고 있다고.
음,
그 지금 뭐, 그러면 애국당이 매일 그 박근혜 무죄 석방하면 지금 표가 얼마나 나와요? 1% 안 나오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지지율이 1%가 안 나온다니까요. 그 유권자들이 그 지금 그 때문에, 아, 그것만 보면 그게 왜 출당시키나 하면 그게 나온다고.
사실 그런 걸 떠나서 애국당 존재 자체를 모르는 사람이 많아요.
그렇잖아요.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박근혜는 벌써 뭐냐면 흘러간 물입니다.
예, 예,
왜냐면 옛날 그 군주 같으면 자기가 잘했기나 못했기나 실패한 군주기 때문에 흘러가 버는 겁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자꾸 그 미련을 두면은 더 손해라요. 그리고 절대로 뭐 박근혜가 어떻고 저떻고 이렇게 하면 자유한국당은 무조건 포가 달랍니다.
예,
그래 하시면 됩니다.
음, 음,
그래서 지금 홍준표도 박근혜에 대해서 입을 안 열잖아요.
음,
박근혜 입만 끄집어내면은 포가 일로 오다가 다 달라붙는다니까.
음, 그렇죠. 예.
제가 이제 이야기는 그만하겠습니다. 다른 분들도 있고 그러니까.
아, 예,
뭐, 예, 공감하는 사람이 많을 겁니다. 예, 참고될까 싶어 그래 전화드렸습니다.
예,
예, 너무 오래 했습니다, 전화.
예.
예, 미안합니다.
아니, 아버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예.
여러분들의 추천, 구독, 공유, 후원이 자유 대한민국을 지킵니다.